보지도 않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딱 맞춰서 올라.
이것도 느리구나.
<laughs> 적응해야 돼. 셔터를 누를 수밖에 없네. 가방 치워줄까?
케이크 부티크요.
지금 성심당 가신 거 아니야?
네. 아, 이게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금토일은 뭐 어려워 사기.
기대된다. 맛있을 것 같아. 네. 근데 진짜 성심당 유명하더라고요, 진짜.
아니 또 맛있고 싸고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희 이번에 여행 일정이 그냥 성심당 하나거든요. <laughs> 딱 하나 집중해야 돼.
하나라도 잘해야지.
이거 그럼 이것저것 하다가 아무것도 못 사.
이도저도 안 되는 수가 있으니까.
영상도 찍어놓고.
계산할 때마다 짧은 카운터 이용해주세요.
내일은 날씨가 좋아서 조금 더 많이 올 것 같은데.
가길겠지. 아, 뿌듯하다. 대단하다. 아까 여기 비어있던데.
너무 찍어야 되는데.
오. 너도 아직 받진 않았어?
어?
받진 않았어?
받았어.
받았어?
받아서 잔뜩 챙겨왔는데.
아, 그래. 어, 끈이 그렇게. 아, 예쁜데?
너무
아니 근데 이렇게 많이 담은지 몰랐어. 담고 보니까 많더라고.
정말 신들린 듯이 담았구나.
아니 근데 거기가 사람이 너무 터져서 빨리빨리 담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담았다.
가격도 안 보고 담았어. 근데 좀 행복하긴 하더라. 가격 안 보고 담으니까. 주먹밥은 있어?
어, 있어.
각 1개씩이야. 6개 샀어.
걱정하지 마.
넉넉해.
나는 다실까봐 걱정했어. 아, 진짜?
넉넉해, 주먹밥.
먹지 말라잖아.
걱정하지 마. 이거 근데 막 튀기자마자 가지고 나온 거야.
그 와중에 아니가 너무 맞아.
그걸 또 자르고 해. 아, 어미새 느낌인데?
예, 됐다. 잘났다.
그나마 양보하셔서 지금 작은 아니 나 아까 기차 안에서 엄마가 통화하다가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이러는 거야.
이거 몇
<laughs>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좋대. 그래서 엄마 알잖아 나 많이 못 먹는 거. <laughs> 미안하다 나 점점 여기에 동화되는 것 같다.
때는 먹어야지.
맛있네.
아, 왜 스며드냐고.
<laughs> 나 이미
내가 이거 먹으려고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왔는데.
진짜 나 이미 좀 물든 것 같아.
나 다이어트는 안 했지만 어찌됐든 이걸 먹으러 여기 왔는데.
왜냐면 그 상태로 빵을 그렇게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다이어트를 미리 했단 말이야, 한 달 전에.
근데 또 이게 사람이 안 먹다 먹으면 정말 섬세한 맛 하나하나가 다 느껴지거든.
맞아, 맞아, 맞아.
더 맛있게 먹는다. 하고 있는 건 줄 알았네.
애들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 그리고 얘 하나, 얘. 이거 다섯 번째.
5차야 그러면?
아, 얘를 한번 먹어볼까? 겉에 시리얼인가 봐. 그래서 바삭바삭해.
아, 우리가 케이크고 여기가 빵.
<laughs>
그러니까 이 큰 모독이 도대체 누구 작품이냐고.
아니, 선배야.
빵 좀 너네 그럴 줄 알았어.
아, 근데 이것도 맛있다.
아무것도 같지 않고.
안에가 좀 독특해. 우유 젤리 같이?
젤리?
아니, 젤리라기보다 뭐야 돼? 크림? 어, 푸딩.
내가 갔으면 이렇게 안 샀을 거야. 같이 갔으면 이렇게 안 샀을 것 같아.
근데 또 나랑이가 부티크에 있긴 좀 그랬어.
왜? 아, 우리가.
아까 우리끼리 그랬잖아. 하필이면 저도 우리 둘이 붙어가지고.
나 근데 이거 그 말했는데 하필이면 둘이 온다고.
낙오자들보단 나아.
아니, 사실 아까 우리끼리도 야, 근데 빨리 우리 가서 애들이랑 합류를 해야 되겠다. <laughs> 나도 날 못 믿겠어.
블루베리 곧 기차 탄다.
어떻게 해야 좀 자연스러워 보이지?
괜찮아, 안 자연. <laughs> 그게 더 인위적인데.
뭐? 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좀 웃긴 것 같은데.
나 파란색.
나는 초록색.
독일 갔다 왔어?
독일.
독일 아니고 독일 마을.
나 이제 독일 안 가도 된다.
독일은 독일이네.
어떻게 알았지? 아, 이렇게.
제주도 가서 뭐 또 못 사. 야, 제주도 왜 이렇게 살 게 없어? 난 이거 할래.
아니, 이것도 <laughs> 종류가 우리가 6명인데 종류가 4개밖에 없는 거야.
그러게. 난 여기다 걸어야겠다.
그럼 이제 22개를 더 해야 되잖아.
나 본의 아니게 젠지가 고른 거 가져가네.
나 좀 당황했다, 그래서.
알아야지, 나도.
낙오자들에겐 선택권 없다.
독일 마을 좋으면 우리 다음에 거기나 갈까? <laughs>
너 멀잖아.
멀긴 하지.
독일 마을 가봤어? 가봤어 말하지 마라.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와, 근데 나와야 되는데 독일?
독일, 난 그냥 농담으로 한 건데 독일이니까 독일 다녀왔는데 아, 독일 말 생각을 못했는데 분명 어제 들었는데 그렇게 이어지는지.
입니다.
근데 진짜 독일 갔으면 우리 약간 화났을 것 같아.
이거 봐.
아, 귀여워. 근데 이렇게 해놓고 귀엽지.
귀엽다.
이게 자꾸 뒤집어지네.
그래도 우리 나도 담대하게 종류별로 남겨뒀어.
그래.
이게 젠지픽이라고 말해줘야겠다, 근데.
아. 약간 야쿠르트 아니야? 되게
괜찮다.
이게 얼마였어? 4만 얼마인가? 이게 맞나? 케이크 하나 꺼내는데. <laughs> 우와. 아, 이게 옆으로 크진 않구나. 야, 망고 하나 저기 떨어졌어.
나도 찍자.
여기에도 올릴까? 그래.
더 덜어놔, 덜어놔.
그럼 이걸로 먼저 덜어 먹.
그래.
근데 나 안 먹었어.
이거 새 거야?
이거 새 거야, 저기 새 거야.
못 먹어. 빨리 먹자, 우리가. <laughs>
가만히 있어.
얼마나 덜어야 돼?
어차피 블루베리 먹고 올 수도 있으니까 좀만 해.
그래.
적당히 덜어 그냥.
아, 너무. 여기 있는 거 이거 긴 거 하나 할까?
아, 그래.
너무 귀엽다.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더라고.
근데 여기 43,000원이잖아. 이만한 크기에 망고 들어있는데 42,000원.
이게 많이 들어있긴 하구나.
뭐야 이거?
먹을한테 보여줘봤자 모른다고.
아, 나는 무슨 뭐야, 너도 블루베리 잡으려고 <laughs> 도시락 좀 말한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블루베리 망령에 다들 사로잡혀가지고 말이야. 어?
갖다 대.
사실 둘 다 사고 싶은데.
딸기 시루. 튀김 소보로도 있어.
마그넷이야?
어.
아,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되지 않나?
근데 뭔가 난 모닝빵이 더 귀여워서.
아니, 모닝빵이 귀엽긴 한데.
딸기 시루도.
면에 잘 안 골라준 거구나.
다 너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표현이 된달까?
또 맞춘,
네가 맞춘 거냐고?
맞춘 잠옷 가져와. 빵 터져가지고.
아, 이거 웃기다. 이거 할까? 어때, 얘들아?
난 좋아.
난 아무거나 괜찮아.
이거. 아니.
이걸로
빵 따봉하고 있잖아.
야, 약간 감옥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쪽으로 안 나올 거야. 이쪽으로 붙어야 돼.
그냥 아까처럼 해.
거예요? 여섯 분이세요?
네, 6명이요.
같이 지금 주는 거 아닐까?
같이 나오는 거 같아.
근데 안에 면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구나, 선재씨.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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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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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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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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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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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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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도대체 이거 누가 먹는다는 거냐고. 나는 몇 번의 데이터베이스로 알았어. 우리 애들이 이제 밤에 뭘 많이 먹지 않아.
소화를 못 시켜서.
아, 요즘 나 진짜 심하다니까. 속이 쓰려가지고 잠을 못 잔다니까.
나는 소화가 안 돼, 이제. 이렇게 먹으면.
얘는 야채잖아.
맞아.
뭔 소리야. 정신 차려.
욕받기 전에 조용히 해.
이 중에 채소는 한 10%밖에 없어.
꼭 그렇게 팩폭을 해야겠어?
11%? 아니야, 10%.
이거 샌드위치인가?
맛있지?
이거
맛있지? 응. 왜 널 찍고 있어?
우리 얘기하는 거 찍으려고.
왜 널 찍고 있어? 너무.
날 찍지 누굴 찍어?
나는 이거 찍는 줄 알았어.
너네 이러고 있는 거 찍겠어?
나는 이게 맛있었는데
맛있었는데 오늘 먹으니까 약간 그러네.
좀 시간 지나서 그럴 거야.
아, 택시 아저씨는 이게 별로였대.
별로였대. 나는 이게 예전에 먹었을 땐 얘가 최애였거든?
퀴나망을 얘기했단 말이야. 퀴나망 샀다길래 두 개 샀다고 해. 그건 두 개 아니 세 개 샀어.
아니 그 사진을 보여줘가지고 두 개를 산 거야. 그래서 야 하나만 사지 왜 두 개를 샀어? 이랬더니 세 개를 <laughs> 속에 하나가 더 들어있대. 세 개를 샀다 그래서 할 말을 잃음. 왜 똑같은 거 세 개나 샀?
되게 너네 소름 돋게 계산적이다. <laughs> 엄청 계산을 했구나.
되게 얼레벌레 산 것 같은데 체계적으로 샀어.
다 이유가 있었다니까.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다 통틀어서 먹는 걸 생각해야 된대.
그치? 그러니까 빵별로 이 하나 너무 적잖아.
먹다가 한 입씩만 먹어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걸 우리가 먹다가 뭐 너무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어.
근데 또 먹고 싶은데 없잖아.
그럼 내일 사. 내일 사면 되잖아.
진짜 너네랑은 포트럭 파티 안 할래?
아.
아, 이래서 16인분이 되는구나. 네 명이서. 오늘 쟤들
그게 뭔지 알아? 내가 사온 빵이 이거 다 안 먹는 빵.
난 맨빵을 좋아해. 여기 잠봉베르에 들어가는 햄 싫어.
치즈 싫어.
브리 치즈 싫어.
나는 교황님의 스콘만 있으면 돼 라고 했는데 주먹밥이랑 난 주먹밥만 있으면 돼 라고 했는데 그게 진심이었던 거야. 정말 그것만 있으면 된다는 거였는데 근데 이제 그래도 이거라도 먹어봐 하면서
싫어하는 걸.
그럼 이거 괜찮아? 아니 난 명란을 싫어해.
아 그래? 아 그럼 이거 먹어봐. 그러니까 나 페스츄리 싫어해.
잠봉베르를 싫어해. 그래서 아 그럼 이거 먹어봐. 나는 이 치즈를 싫어해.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마지막에 명란 바게트인데 명란 제일 싫어.
그럼 이 식초라도 마실래? 난 식초 싫어해.
쐐기를 박았어.
나랑 정반대야. 식성이 정반대였어.
이제 내가 말했잖아 주먹밥만 있으면.
내가 지금 그 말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 나 주먹밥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
근데 그 주먹밥 안 샀으면 어떻게 어쩔 뻔했어. 먹는 게 그나마 이건데.
아, 그것도 있어? 그럼 내가 아직도 못 본 게 몇 개나 있는 거야?
튀김소보루도 있어.
이거 튀김소보루 아니야?
이건 부추빵.
본인들 나름대로 되게 계산적으로
그래, 다 생각해서 사온 거라니까.
바보 녀석들이 계산적인 척 혼자 다 하고.
근데 이렇게 사오니까 이 저녁까지 먹고 얼마나 좋아.
근데 아직도 내가 못 본 애들이 있다고. 내일 아침도 이거 먹어야 되니까 그 마음으로 먹어.
내일 교황님의 스콘 먹어.
교황님의 스콘 궁금하네.
내일 아침에 저기서 커피 좀 사가지고 같이 마시면서 어디? 밑에 커피집 있던데?
응, 바로 옆에.
가보자.
프리메라?
플루오르?
뭐야?
뭐지? 그 올인원 있는데.
플루오르?
로션이랑 공용으로 쓸 수 있는 뭐 있던데 그 용어가.
잘라보자. 이게 뭐지?
나?
나였어.
응.
많이 사긴 샀네.
응?
많긴 하네.
그걸 이제 알았단 말이야?
너가 할 말이야?
넌 아닌 척해.
뒷말도 있었어. 난 알고 있었어. 보내고 났는데 불안해하는 거지.
누가 배부르게 요거트 먹어?
아니, 같이 곁들여 먹으면 좋지.
빵으로 채워야 되는데 배를.
한시가 바쁘다.
아, 나 근데 핸드폰
하이 빅스비. 왜 다들 손을 안 대? 빨리 손대.
이거 너 거 아니야?
어디? 포크가 쉬고 있는 것 같을까?
야, 어제 새벽에 내가 제일 많이 먹었거든.
됐어, 닫아.
작은 메아리, 키소구마, 콩소보루, 주먹밥, 치아바타, 에코백, 반박박.
빵집이 더 길려나? 빵집이 더 길 수도 있어.
그래, 인당 하나씩은 들어야 되잖아. 그리고 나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 죽기 딱 좋네.
근데 다 아기자기하게 생겨가지고 보는 재미가 있다니까? 5시간 해달라고 했는데.
5시간 그럼 맞춰줄 수 있대?
그죠? 큰 걸로 주겠대.
야, 그것도 못 먹어. 그런 거야?
촌에서 왔네.
국자 줄게요. 바로 비벼주시면 돼요.
바다로 가대요.
얼마나 들었을까? 아니.
적당히.
근데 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미쳤나 봐.
좋아, 좋아. 괜찮아. 좋아, 좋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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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만족스러워.
맛있다.
근데 오늘은 뭘 먹어도 맛있다고 했어, 지금. 빵 때문에 물려가지고. 아, 질렸어. 밀가루가 힘들어.
속이 확 풀리네.
속이 확 풀려? 해장해?
응.
진짜 안 맞아.
김가루 안 좋아한다고?
I don't think so.
근데 오히려 좋아하는 게 명확해가지고 딱 그것만 먹으면 되니까.
이거 초무침.
그럼 아직 시간이 있어서 우리 어디 앉아서 마실 수 있는.
또 봐. 안녕. 또 봐. 도시 사람들 잘 가.
조심히 가.
도착하면 연락해.
토요일이 좋네. 다음에 만약에 온다면 1, 월 뭐 이런 식으로 와야겠네.
그러니까. 토요일이 공포가 제일 많은 것 같아. 다행이야, 그래도.
아빠잖아.
우유가 아빠 좋아하는 거. 카스테라, 우유, 롤케이크.
맞더라.
요거는 망고 케이크, 떠먹는 망고.
엄마 나 이거 몰래.
요건 푸딩. 이거는 튀김 소보루 안에 고구마 들어있는 거야. 이거 주먹밥인데 엄청 맛있는 거야.
뭔데?
이거는 무슨 토요빵이라는데 이것도 맛있는 건데. 크림 소보루.
낭만 많다.
아무하네. 뭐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뭐야?
이건 크림 소보루, 카스테라, 이건 망고. 그리고 이건 엄마가 좋아하는 거 소금빵, 푸딩.
아, 푸딩.
이건 토요빵이래. 이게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
비 안 오나?
비가 어제 엄청 왔지.
다 다시 구나네.
맛있다 이거. 맛있지? 내가 케이크 한 판 다 사오려다가 굳이 그렇게 다 사올 필요가 없겠더라고.
어.
처음에 내가 대전 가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한테 이제 성심당 저기 케이크 부티크로 가주세요 그랬어. 아, 거기 오늘 사람 엄청 많을 텐데 이러더라. 비 오는데도 사람 많냐고 그러니까 방금 지나갔는데 줄이 끝이 안 보인대.
뭐야, 잠깐.
가서 딱 봤더니 비 맞으면서. 여튼 우리가 빵을 무지무지하게 샀거든.
응.
총 케이크까지 해가지고 첫날에 한 10만 원 썼어.
왔더라.
빵값만.
전부 다 하나 왜? 전부 다.
전부 다 해서.
왔더라. 따라.
응.
빵 맛있네. 아, 맛있겠다. 맛있어? 김치전.
맛있어.
그래 먹어. 이만큼 먹어 뭐해. 이거만 먹어, 이거만 먹어. 개봐라.
오프닝.
도와주시고 하니까 그냥 좀 이렇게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신경 너무 빨리 먹어서 아니 나는 고민이야.
니 생선 다 좋아하지?
응?
생선 다 좋아하지?
생선? 아니, 나 생선 안 좋아하는데. 왜?
깔치 좋아하지, 깔치.
갈치는 좋아하지.
납새는 납새 먹어봤다, 이거 부산 가서.
납새는.
납새 뭐?
구우면 좋아하지, 구우면. 좋아. 응.
좋아하나?
먹어봐. 맛있지? 맛있어? 새콤하잖아.
뒤도 안 돌아보네.
아닌 걸 아니까.
여기 저긴가 여기 여기. 아, 힘들어.
그지? 응?
힘들어.
응. 약간 미리 가져가야 돼.
맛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면 잘라?
빨리 돼. 이거 많이 들었나 이거?
난 여긴 짜장면이 제일 맛있더라.
음. 근데 막 다닌 거. 맛있다, 빵. 아, 맛있다. 이거, 한 종인가 4,500원 공짜.
다 있으니까 뭐 그냥 내가 사든지 뭐 내가 사든지 해야지. 아, 이제 다시다. 아, 추가 덜덜 떴단 게. 여기 자무리 말고 다 바람을 입고 뭔데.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1분마다 확인 코드를 눌러야 충전이 계속 진행.